우와, 또 들어간, 또 들어간다고?
또 들어가? 왜? 모찌? <laughs> 어?
형, 거기 미끄럽다.
어.
형, 얘 방금 여기 들어가서 수영했어.
수영했어? 어, 잘해?
아니, 그냥 가만히 있었어. 놀라가지고. 가자. 가자.
우와. <laughs> 아가, 어구 잘해, 어구 잘해. 살짝 겁먹었어.
근데 지가 안 나올라 그래.
아, 진짜?
재밌나봐.
모찌? 아그 신났어. 첫 수영이네?
조금 좀 헤엄 쳐봐, 일로 와봐. 어.
신났어. 이 새끼 이때 올 때마다 이거 들어간다고 골 아프다.
그러니까.
어.
그럼 어떡하지?
못 들어가게.
나와봐, 한번 이제. 나와봐.
모찌 나와봐.
안 나오네.
어, 물 좋아하네. 몰랐어. 왜, 왜, 왜?
나올 거야? 알았어, 나와봐. 이 털무게 때문에 지가 못 올라와.
어. 아, 이게 물 먹었구나, 털이.
어, 물 먹어가지고.
모찌? 기분 좋아?
아.
와, 저 다리 마른 것 봐. 털빨이었어, 이게 다.
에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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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, 저 먹지 마.
잘했어, 잘했어.
어, 또 들어간, 또 들어간다고?
또 들어가? 왜? 왜, 왜? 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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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올라와, 이제 올라와. 그렇지. 이제 올라와봐. 올라와. 그렇지.
와, 진짜 더러워졌다. 어떡하지?
아우, 차가워. 가봐, 형.
오, 야.
아, 잘한다. 오, 이 새끼.